자, 다음을 이용하여 K 값을 구하라 그랬네. 자, 첫 번째 1번부터 가겠습니다. 일단 전부 다 루트가 되어 있으니까 지수로 환산을 합시다. 바꿉시다. 그래서 여기 쪼개서 가는 거. 자, 그럼 일단 좌변은 A의 3분의 5제곱이죠. 3분의 5제곱. 자, 그리고 요 앞에 A는 루트라는 4제곱근 하나만 있으니까 이건 4분의 1제곱근이 되고요. 4분의 1제곱이 되고, 자, 여기는 3제곱근과 4제곱근 두 개가 있죠. 그럼 12제곱근이 돼서 12분의 K다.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지수끼리 곱해지니까 더해서 결국 3분의 5는 4분의 1 플러스 12분의 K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. 자, 그러면 양변에 12를 곱하면 4, 5, 20, 4가 남아서 여긴 3이 남았겠죠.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K가 됩니다. 따라서 우리가 찾던 K는 17이 되는 거죠. 이게 1번의 정답이고요. 자, 두 번째 갑시다. 두 번째도 마찬가지. 쪼개서 갑시다. 어떻게? 이렇게. 얘 하나, 얘 하나, 이렇게. 그러면 앞에 2는 2의 2분의 1제곱이죠. 2제곱근이니까 2의 2분의 1제곱, 그 다음에 곱하기 2의 세제곱근 제곱과 6분의 1제곱근이죠. 6제곱근, 그래서 6분의 1. 그 다음에 얘는 지금 3개지. 4, 3, 2. 그래서 24제곱근. 그래서 2의 24분의 1. 이렇게 되고, 요게 2의 24분의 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결과적으로 곱하기니까 다 더하기로 변화가 되겠지. 그러면서 이 밑은 주르륵 사라집니다. 자, 따라서 주어진 식은 2분의 1 더하기 6분의 1 더하기 24분의 1이 24분의 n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, 양변에다가 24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? 얘는 12가 남고요. 얘는 6, 4, 24니까 4가 남고 얘는 1이 남겠죠? N이 될 겁니다. 따라서 우리가 찾고 있던 n값은 몇이다? 17이 되겠네요.